가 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 구 구 구구구 구구구구구구 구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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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구 구구 구구. <laughs> 그만해야겠다. 내가 오늘 특별히 너희들의 눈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렇게 나도 앵무새로 변신해서 왔어. 안녕. 각무새. 각 각각 각각 각각. 너는 구구로 알고 너는 피피로 알고 나는 각각 각각. 저 머리에 별 달린 거 보이세요? 이거 만드느라 정말 힘들어. 아, 별을 별을 뜯고 있네 이것들이 진짜. 자, 우선 게임을 설명하겠어. 우리가 오늘 폭격기가 될 거다. 자, 위에서 폭탄을 떨어뜨리는데 한 사람은 아래에서 피하고 오래 피하는 만큼 점수를 많이 얻을 거야. 어, 오늘, 오늘은 뭘 걸고 할까? 서열 일 순위, 일 순위 증가 어때? 일 순위 증가. 너 꼴찌니까. 너 꼴찌니까 너 한 단계 증가하고 너는 내 위로 되는 거고. 오케이? 동의? 자, 그러면 바로 게임을 시작해볼까? 어, 여기 구구티비니까 구구부터 하자. 자, 구구타임 가자. 구구타임. 구구를 폭격해 주겠어요. 저 밑에 구구 피하는 거 보이죠? 저 구구를 폭탄으로 맞춰서 탈락시키면 됩니다. 어! 야, 거미줄 걸렸다. 거미줄, 거미줄. 밑에 거미줄이나 스폰지 같은 함정이 있어서 한번 걸리면 쉽게 죽어요. 근데 스폰지는 밟으면 위로 올라가고, 어, 죽었다. 거미줄은 움직이기가 힘들어집니다. <laughs> 삼백사십사. 구구가 너 연습할 때보다 더 못하는 것 같다. 아, 그리고 이게 체력이 안 차기 때문에 이 선인장 같은 거 잘 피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구구 다음 서열이 높은 피피. 고싱. 피피야, 너가 서열이, 어? 야, 지금 쏴, 지금 쏴, 지금 쏴! 반칙이다! 피피가 서열이 높기 때문에 점수를 좀 더 많이 얻어야겠지? 어디 갔어? 어디 갔지? 떨어져 죽었다! <laughs> 과하게 피하다 떨어져 죽었어. <laughs> 자, 그 다음은 바로 이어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IRSTRIKE 헵타그램. 짜잔. 나는 준비됐어. <laughs> 거기서 뭐하니? 아, 저기서 폭탄 쌓아놓는 거 봐, 얘. 오, 큰일 날 뻔했다. 스폰지는 최대한 피해야 돼. 아, 안 돼! 아, 그리고 이게 점프가 안 되기 때문에 빠르게 도망을 쳐야. 어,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야, 이거 어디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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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그렇지, 그렇지. 각무새 잘한다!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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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님들 뭐 전생에 전투기셨어요? 폭격을 이렇게 잘해? 야, 그래도 내가 일 등이다, 야. 역시 서열 일 등 인증했죠? 자, 그러면은 구구 마지막 판. 야보다 점수 많이 얻으면은 형님 구구 해준다 또. 어? 구구 형님을 다시 불러줄게. 구구구구! 아니 나는 가까까까! 까까까까! 어, 맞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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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그렇지! 봤습니까? 예측 클래스? 구구님의 점수 상태가? 자, 그 다음 바로 피피. 피피 내가, 야 구구야, 내가 이번에 너 형 만, 야 반칙 반칙. 구구 형 만들어줄게. 저번에 져가지고 서운했지? 야, 내가 구구를 피피 형으로, 야 거미줄 걸렸다! 아, 아깝네. 얘 왜 이렇게 잘 피해? 야, 니가 무슨 타조야? 야, 쟤, 쟤 뭐 걸렸다, 뭐 걸렸다. 맞은 것 같은데 뭐지? 야, 거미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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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줄! <laughs> 얘들 왜 이렇게 거미줄에 잘 걸려? 뭐 때리고 앉아있어. 자, 뭐 이제 안 해도 어차피 제가 이긴 것 같긴 한데, 자, 바로 제가 마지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싱! 야, 진짜 이님들 반칙 싫어? 잠깐, 그 조금이 있는데잖아, 야이! 치사한 앵무새들아, 각무새 살려. 어어어어어! 야, 큰일 났다. 아니, 시작에, 시작 지점에 폭탄 깔아놓는 게 어딨어, 이 구구들아. 자, 구구, 구구 피피와 함께하는 공중 포격 게임. 오늘은 제가 각무새로 변신해서 즐겨봤습니다. 이제 피피한테 형님이라 불러줘야 되네. 안녕하세요, 피피 형님. 안녕, 서열꼴찌. 너한텐 안 졌어. 어더더더더더더. 구구 피피와 함께한 공중 포격 게임 끝.